딱따구리인데요. 저희 집 나무에 구멍을 파고 있네요. 제가 좀 가까이 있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지금 구멍을 파고 있어요. 입에서 나무 조각을 열심히 파내서 밖으로 빼냅니다. <laughs> 아이고, 나무에다가 구멍을 내는데 저거를 관둬야 할까요? 날려보내야 할까요? 바닥에 딱따구리가 이렇게 해놓은 이런 나무 조각 있죠? 나무 조각이 전부 다 엄청 많이 있습니다. <laughs> 저희 나무를 다 팠네요. 여기도 있고 이렇게. 아이고, 이건 제법 큰 피스인데 이렇게 많이 바닥에다가 그냥 다 갉아놨습니다. <laughs> 지금 딱따구리가 날아갔는데요. 구멍을 이렇게 이쁘게 파나왔네요. 어우, 정말 대단합니다. <laughs> 안에는 어떤지 모르겠어요. 안에 새끼를 낳으려고 하는지 구멍을 이렇게 많이 해갖고 움푹하게 해놨습니다. 따뜻한 햇볕이 저희 집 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이제 내일 모레면 이틀 뒤는 눈이 온다는 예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는 앞마당이랑 뒷마당을 잔디를 짧게 겨울을 대비해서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딱따구리가 저희 나무에 구멍을 뚫은 영상과 함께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